죠앤맥의 저입니다.
안녕하세요. 그야말로 춘입니다.
예.
음.
딱 봐도 공지용이 될 것 같은 황금성, 예, 하고 있습니다.
음. 키 설정이 제대로 안 됐나?
아.
방패 저거 계속 막다 보면 깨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저 황금방패, 예, 얻어야 됩니다.
왜 안 먹어?
예. 저 먹을 때도 맞아요. 예. 딱 타이밍 보고 먹어요.
황금 칼 같은 건 안 납니까?
예. 오우씨. 빨간 칼 했네요.
불칼이네요.
예.
박현빈님이 새로운 의견을 보내주셨는데 충격적이라서.
예.
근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게임도 초심으로 돌아가서 에피소드 1화부터 다시 시작을 합시다, 우리.
에피소드 1? 무슨 얘기예요?
심슨부터 다시 하자고.
심슨 꽤 여러 번 했잖아요.
아, 1화가 심슨 아니었습니까?
예. 그 무한도전 했다가 망했는데. 오늘 심슨 무한도전 해볼까?
또?
근데 아직 안 한 게임이 좀 남아있었어요. 예.
칼 모아서 불칼이 된 겁니까?
예, 예.
카르마니.
이거 막 연타하다 보면 그 갑옷 만들어줍니다. 예, 그 효과밖에 없어요.
그래.
이제 다음에 그 우리 어여쁜 이쁜이 <laughs>
거기를 쑤셔 죽입니까?
뭐 대충 합니다. 대충.
너무, 너무 잔혹한 거 아닙니까? 그냥 죽이면 되지 고작까지 만들어가면서 죽여야 됩니까? 예? 오, 왔다, 왔다. 예? 요령이 필요하죠. 이 친구하고 싸울 때는. 그 장면을 보기 위해서라면.
어머. 일단 방패부터 부수고, 예. 이제 불칼에서, 예, 불칼 사용.
방파가 찌그러지나요, 거의?
칼 부숴야 됩니다. 칼을. 여자가 반항을 못하게.
칼 4개를 먹으면 불칼이 된다고 이종훈 님이.
예, 4개 먹은 것 같습니다. 어이씨. 오!
여자한테 죽었어.
이 뭐야 이거?
다시 하세요.
칼이 안 부러져. 저 방패가 아니고 저 칼 부숴야 되는데 여자.
여자의 칼을 부셔야 됩니까?
예. 칼끼리 계속, 예.
칼끼리 계속 부딪혀야 됩니까?
예.
호, 호, 호! AA님이 옛날 게임인데도 아이디어나 센스가 훌륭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만 좀 불러주지?
아, 저 칼 부러지긴 하는 겁니까?
예. 아, 끝났습니다. 이제 저에게는 무해한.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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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이렇게 하면 딱 머리를 때리려나? 살짝? 살짝? 예. 저기 더 벗겨집니다.
아, 여기서 더 벗겨집니까?
예, 근데 힘들어요.
타이밍을 잘 맞춰. 죽여버렸잖아.
그렇죠, 뭐. 인생이.
벗겨야 되는데.
저 정도 만족합시다. 그 타이밍이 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전에 할 때는 그럼 어떻게 한 겁니까?
전에는 사기쳤잖아요.
아,
여러 번 도전했죠. 한 번에 못해가지고.
뭐 우리가 늘 그렇지 뭐. 오늘도 실패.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스테이지 2죠 이게.
아니요, 아닙니다.
꽤 많이 온 겁니까 그래도?
아직 스테이지 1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오, 씨. 방패 뽀개지겠다.
황방패는 안 뽀개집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한 방에 죽였네? 야.
첫 판은 쉽죠. 야! 이 떼이는데? 안 떼이나? 아무튼.
아,
이제 두 판부터 이제 난이도가 더블 올라갑니다.
두 배로 올라간다고요? 이미 어려운데.
예. 예. 그러니까 해골 같은 거는 볼 수가 없어.
볼 수가 없어. 말이 되지 않아.
예. 오. 어머나?
과연 불칼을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불칼. 오.
오, 불칼 만들었다.
예, 불칼 안 됐다. 목숨 하나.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이.
예.
오, 빅토리. 오, 갑자기 잘한다.
그게 아니고 운이 좋았을 뿐. 저도
이종훈님이 방패를 흔들어서 보호막을 만들어야 게임이 수월하다는데, 방패를 흔들면 보호막이 생깁니까?
예. 막 위아래 위아래 하면 빠르게 하면 되는데, 잠깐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이, 지금 얘, 니 뭐니? 얘 공격을 안 해.
이상하네.
이상하네. 버그 났어요?
그런가 봐요. 아,
안 생기네요, 보호막.
결출 말고 이제 함정 구간에서 이제 발동됩니다.
예.
오, 와, 나 다 벗겨졌어.
이씨, 죽겠는데 곧. 갑옷 안 나옵니까?
예, 이제 좀 더 진행해야 됩니다.
오,
얘까지 죽여야 돼요.
오이씨.
뭐야? 제가 그 방패 먼저 부수는 게 나을 듯.
방금 부셨네요.
예. 어!
졌다.
이제 뭐 슬슬 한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방패 부수는 작전으로. 와, 나만! 왜?
너만 데미지 먹는데?
그러니까.
이거 게임 어려운데 이걸 원코인으로 넘기는 괴물들은 뭐야 도대체?
뭔가 왔어.
아푸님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아푸님 충성!
충성!
혹시 심장졸이는 천지를 먹다 툰을 했나요? 안 했습니다. 아, 잡았다. 오, 나 이것도 못 넘기고 끝날 줄 알았는데 솔직히 하는 걸로 봐서는.
그저께 평일방송에 천지목다 했는데 안 됐죠?
철퇴 주웠네.
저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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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야, 왜?
갑옷이야?
예. 아, 근데 한국방패 어디 갔어, 이씨.
황금방패 어디 갔어?
방패가 없으니
방패를 줘라! 아까 그게 유일한 기회인 것 같은데.
방패 역할 하나?
안 되는 것 같은데.
오. 이제 뽑습니다. 방패 역할이 되네요. <laughs> 딱.
또 여자다.
예.
이 여자도 벗겨지나요?
아니요, 아예 갑옷 없잖아요. 한 방 맞추면 됩니다.
아, 그래.
예, 세 판까지는 간다.
아, 세판까지는 간다.
세 판까지는 간다. 예.
이러면. 방패가 나오겠지, 이러면?
아, 다 채워줍니다.
아, 다 채워줍니까?
예.
클리어 스코어.
갑옷만 채워주네?
방패는 수리 안 해주네.
이런!
황금방패 나오겠죠, 초반부에.
야, 야, 야.
Delay가 4분이나 된다고 사람들이. 괜히 고급 설정했나?
들을 그렇게 안 될 텐데? 4분?
불카를 못 만들었어.
뭐 만들 수가 없어.
그 구간에서는.
예. 아, 이제부터 진짜 좀 난이도가. 오.
지겠다. 정신 차려.
이게 왜 이래 이거. 저희가 아이씨. <laughs> 참.
<laughs>
뭐 저런 식으로 싸워. 얘도 마찬가지인가? 일단 쫄 3번, 중간 보스 1번, 그 다음 보스 이렇게 구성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바보네? 위로만 때리니까.
그래요?
예. 이게 이렇게 안 쉬웠는데? 내 기억으로는.
오늘 버그 난 것 같아요.
그럴 리가. 전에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파일. 예.
밑으로 때리네요. 아까 그게 이상한 거였어요.
일단 방패 조지고. 오! 예.
배태지에 칼 박았네요.
이제 중간 보스. 아, 위험한데.
오, 좀 싸움을 잘할 것 같은 친구예요.
예.
오,
오!
죽었다.
마지막 목숨. 나의 항문 방패. <laughs> 벌써 방패가 반짝반짝. 일단 방패부터 붙을까? 오!
니 방패가 먼저 간 것 같은데. 오, 이 박진감 넘칩니다. 과연?
오! 방패가 지 역할 제대로 안 하네.
죽었다. 아휴, 여기까지인가?
예.
연결도 안 되죠, 이 게임.
연결되는데, 연결을 하면 여기서부터입니다. 두 판부터입니다.
처음부터네, 아예.
처음 아니고 두 판부터예요. 얘에서 예, 스테이지 2부터.
스테이지 3이 아니고 스테이지 2.
그래서 연결 안만 해봤자.
답이 안 나오네.
아, 이 정도 해야지. <laughs> 보호막이 생기네. 예. 보호막. 보호막 말씀 됐죠? 예.
복망도 오래 가는 것도 아니네요.
계속 만들 수 있을까요?
안 생기는데? 방패 깨져서 그런지.
<laughs> 뭐 그렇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골 보기는 어렵다. 불가능.
불가능.
예, 우리 나이에 그런 걸 말하지 마라.
예.
예. 김형래님이 신청해 주셨고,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보다 중간에 우리가 못하는 거 보고 나가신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이거 옛날에 그 사기 쳐놓은 세이브 파일 있을 텐데.
그거를 보십시오. 예.
아, 세이브 파일. 여기 있네요. <laughs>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여기서 잘 찌르면 됩니다.
예, 어떻게 잘 찌른 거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때! 예, 이렇게 됩니다.
아, 잠깐 보이다 마네요.
예.
계속 보여주지도 않고. 보이네.
예, 요렇게 합니다.
프로 해치는구나.
요렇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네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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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여기까지.
이렇게요. 예.
예.